안녕하세요. 가제트 풋볼의 윤프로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인천 남동과의 2차전 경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최근 연달아서 홈 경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홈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인천 남동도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준비도 정말 잘 했었고 홈 팬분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인천 남동 경기를 리뷰를 할 텐데 그 전에 제가 굉장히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경기하기 전까지는 몰랐었는데, 경기를 하는 동안도 사실 몰랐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인천 남동에 레알마드리드 출신 선수가 있다는 거예요. 상대팀 7번 김우홍 선수가 레알마드리드 유스 출신이고 지금 FC 서울 소속 선수로 있는데 지금 군복무를 대체하기 위해서 인천 남동 K4 리그에 와서 이제 경기를 뛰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경기 시작 전에 코치님께서 김우홍 선수를 한번 언급하셨어요. 근데 저는 거의 그때까지도 잘 몰랐었거든요. 그때 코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너네 뭐 김우홍 알지? 김우홍 이제 공 잘 차니까 거기서 볼 배급이 쉽게 나가지 않도록 우리가 잘 막아야 돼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김우홍이 누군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얘기하는 거지? 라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레알마드리드 유스 출신 굉장히 유명한 선수더라고요. 근데 뭐 경기장 안에서는 저희가 한 피치 위에 있는 선수기 때문에 뭐 그런 대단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해서 저희가 위축되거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의 플레이를 하려고 했고 또 아쉽게 또 결과가 좋지 못했지만 또 오늘은 윤프로가 어떻게 뛰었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Vamos! 네, 이번에도 왼쪽 풀백으로 출전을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경기 시작하자마자 좋은 패스를 넣었고 또 정말 좋은 기회를 맞았었어요. 이때 정말 들어갔었으면 저희가 또 어떤 분위기를 가지고 경기를 했을지 모르겠는데 아쉬웠던 모습이었습니다. 왼쪽 윙어 김지한 선수인데 굉장히 발재간이 좋아서 공을 쉽게 뺏기지 않습니다. 여기서 헤딩하는 모습, 여기서도 헤딩 clearing. 그리고 여기서 제가 공을 다시 받아서 앞으로 뛰는 선수한테 주는데 너무 정확하지 못한 패스였어가지고 아쉬운 패스가 됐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굉장히 좋은 패스가 들어가요. 이게 업사이드가 아니에요. 업사이드가 아닌데 저희 아쉽게 공을 잡지 못해서 살리지 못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수하는 모습인데 패스를 좀 아쉽게 패스를 잘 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이때 거의 한 30초 가까이를 저희가 볼을 계속 소유하고 돌렸던 것 같아요. 상대도 굉장히 아래쪽에서 수비적으로 나왔어가지고 저 진영을 뚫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받아서 좋은 크로스가 연결이 됐는데 아쉽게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저 선수가 192 정도 되는 저희 팀의 이브라히모비치입니다. 이때 또 사인이 맞지 않아서 인터셉을 당할 뻔했는데 다행히 또 좋은 패스가 됐습니다. 여기서도 좋은 패스가 들어가서 이게 전반 마지막쯤이었는데 굉장히 좋은 찬스가 될 뻔했어요. 이게 또 아쉽게 골키퍼 선방에 막히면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여기서 제가 찬 척하고 접어서 가는데 바깥에 줄 게 아니라 안 해줬으면 오히려 좀 더 좋은 찬스가 날 뻔했어요. 잘 접고 킥을 때렸습니다. 이게 상대팀이 골 넣는 장면인데 잘 찼어요. 주고받고도 잘했고 잘 찼기 때문에 사실 저희 수비수 가랭이 사이로 들어가면서 골키퍼가 막기 어려운 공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패스가 됐는데, 이게 정말 아쉬운 찬스였습니다. 김대광 선수가 진짜 잘 찼거든요. 저걸 또 막아버리네. 여기서 또 골 먹는 장면인데 제 멘트가 넣었습니다. 사실 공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었고 공이 보이지 않았어요. 네, 앞에서 상대가 끊어서 골을 넣었습니다. 이때 바로 논스톱으로 줬으면 제가 안에 넣었을 텐데 공을 받고 제가 쌓이는 바람에 또 뺏기고 말았는데 다시 공을 뺏어옵니다. 또 저희가 역습을 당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진짜 열심히 쫓아갔는데 워낙 오픈 상태였어가지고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골 넣은 선수가 지금 K4 리그 득점 1위를 하고 있는 선수예요. 여기서 또 저희가 좋은 찬스를 가지게 되는데 아쉽게 골로 연결되지 못합니다. 아쉬운 클리어링으로 인해서 저희가 또 마지막 네 번째 골을 먹게 됩니다. 이게 정말 크로스가 좀 잘 올라갔어야 되는데 너무 높게 찼었습니다. 이렇게 경기를 마치게 됩니다. 네, 이렇게 경기를 마쳤는데 저희가 진짜 전반전까지는 정말 경기를 잘했어요. 전반전에는 정말 상대팀이 아무것도 못할 정도로 저희가 정말 잘 막았고 또 저희들에게 좋은 찬스들이 있었는데 정말 찬스를 살리지 못하니까 결국에는 또 저희가 위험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고 또 위험한 상황 속에서 상대는 득점으로 연결하게 되면서 팀이 이제 무너지게 되는 모습을 봤는데, 홈으로 불러들여서 홈 팬분들께서 저희를 응원해주기 위해서 많이 오셨었는데 좋은 결과로 보답을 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했었고, 비록 저희가 지긴 했지만 아직 리그 경기가 남았기 때문에 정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가제트풋볼의 윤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